한류와 함께 시작된 K-팝의 발전 과정과 이로 인해 등장한 새로운 춤 문화 현상, 사회적 이슈들을 짚어본다. 그리고 K-팝의 세계화 과정에 대해 살펴본다. 학습 목표, 한류가 시작된 배경에 대해 알 수 있다. 한류의 확산 과정과 K-팝의 등장 배경을 알 수 있다. K-팝의 발전 과정과 대표 아이돌 그룹들의 특징에 대해 알 수 있다. K-팝으로 시작된 새로운 춤 문화 현상을 알 수 있다. K-팝이 빚어내는 사회적 이슈들을 알 수 있다. K-팝의 세계화 과정을 알 수 있다. 한류의 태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 한국의 대중문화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이후 짧은 기간에 대한민국은 산업화를 거쳐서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사람들은 여가와 오락을 이제 즐기게 됩니다. 이 시대에 많은 미국과 유럽의 대중문화들이 유입이 되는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민주화의 물결과 함께 외국의 문화 수입이 자유로워집니다. 라디오에서 미국과 유럽의 팝송, 티비에서는 미국 드라마, 그리고 극장에서는 헐리우드와 홍콩 영화가 유행을 하게 되는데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한국의 대중가요, 그리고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가 발달하게 됩니다. 특히 케이팝에서는요, 서태지와 아이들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결성돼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데뷔해서 난 알아요라는 노래로 데뷔한 이 서태지와 아이들이 한국 댄스와 랩 음악의 분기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류 용어의 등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류라는 용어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말부터 아시아부터 시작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한국의 대중문화 열풍을 일컫는 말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의 문화관광부가 한국의 대중음악을 홍보를 하기 위해서 음악 씨디를 기획하고 생산해서 배포했는데요. 이 씨디의 영어 타이틀이 Korean Pop Music, 중국에서는 한류 Song from Korea라는 타이틀로 전 세계에 배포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류 용어의 보편화는요, 중국 언론들이 중국 내에서 한국 가수들의 성공을 한류로 지칭하는 하면서도 보편화됐는데요. 초기의 한류는 중국 내에서 케이팝의 인기를 지칭하는 용어인 한정적으로 사용이 됐지만 점차 중국 이외의 다른 국가들에서도 티비 드라마 등 한국의 대중문화의 인기가 확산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이 한국의 대중문화가 인기를 얻기 시작한 것은 티비 드라마로 시작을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 중국의 국영 씨씨티비에서는 엠비씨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가 방영이 되며 큰 인기를 얻었고요. 이어서 이 년 뒤인 천구백구십구 년 별은 내 가슴에가 방영되면서 중국 내에서 한국 드라마 열풍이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한류가 점점 확산해 되기 시작하는데요. 해외에서 이 한국 드라마가 성공하고 또 확산을 이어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또 이천일 년 타이완에서 가을동화, 이천삼 년 일본에서 겨울연가가 방영이 됐고요. 한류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이르러서는 베트남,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시아들 국가들로 확산되기 시작을 합니다. 이후에 대장금이라는 드라마가 네, 중국과 타이완, 홍콩에서 성공을 이뤘고요. 그 이후에는 네, 중동, 이란에서 매우 큰 성공을 거뒀죠. 한국은 이런 다양한 문화 상품을 주변 아시아 국가에 수출하면서 초국가적 대중문화 생산의 새로운 중심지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아시아를 넘어서 중동, 아프리카, 유럽, 미주 지역 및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한국의 대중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즉 한류가 확산되고 있다는 뜻이죠. 한국 드라마의 해외 성공 이후 한국 가수들도 중국, 홍콩, 대만 시장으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홍콩에 기반을 둔 이 채널 V는요, 한국 대중음악 뮤직비디오를 상영을 하는데요. 이것을 기반으로 안재욱, 박용하 등 드라마 스타들이라든지 또 그룹 엔알지, 젝스키스, 신화, 베이비복스 등이 해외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클론, 에이치오티, 엔알지, 베이비복스, 에스에스이에스 등의 노래들이 중국, 홍콩, 대만 등 동남아시아의 음악 차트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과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국 가수들은요, 이렇게 세계적인 인기를 힘입어서 중국어, 일본어로 이제 앨범을 녹음을 하게 되고요. 뭐 베이징, 홍콩, 도쿄에서 정기적인 콘서트를 개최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한국의 대중음악이 일본 다음으로 아시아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아이돌은 그리스어의 어원을 두고 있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뜻하는데요. 그래서 아이돌은 일반적으로 가수, 영화배우, 탤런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연예인들을 지칭하는 새로운 뜻으로 활용되고 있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아이돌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팬 영향력이 큰 청소년들을 겨냥해, 겨냥해서 기획된 가수들을 주로 일컫는 용어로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이 아이돌이라고 불리는 그룹은 바로 이 에이치오티라는 그룹인데요. 이 에이치오티는 High Five of Teenagers라는 단어의 문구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육 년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로 데뷔한 한국의 첫 번째 아이돌 그룹, 아이돌의 기점이다 하면 이 에이치오티를 꼽습니다. 이어서 일 세대 아이돌 그룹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보이그룹인데요. 일 세대 아이돌, 아이돌 보이그룹은 에이치오티 방금 보신, 그리고 젝스키스, 신화, 지오디 이렇게 대표적인 더 많은 그룹들이 있지만 혼성 그룹도 있고 대표적인 이 시대를 대표하는 그룹들은 네 개 정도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각 그룹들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에이치오티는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활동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에 다시 재결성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토니안, 장우혁, 문희준, 이재원, 강타 오 인조 보이그룹이고요. 그리고 이 에이치오티의 버금가는 양대 산맥으로 불리는 젝스키스, 독일어로 여섯 개의 수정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 인조 보이그룹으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 년까지 활동을 했는데요. 그래서 에이치오티와 함께 일 세대 아이돌계의 쌍두마차, 그래서 팬덤도 약간 이렇게 대립되는, 예, 그런 이미지를 이제 혈-, 결성을 했고요. 그래서 블랙키스에는 은지원, 이재진, 김대, 김재덕, 화이트키스, 장수원, 고지용, 강성훈 이런 식으로 또 컨셉에 맞춰서 팀을 구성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보실 보이그룹은 신화입니다. 이 그룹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는, 그래서 가장 오래 활동하고 있는, 예, 아이돌 그룹으로 기네스북에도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 인조 그룹인데요. 신화, 신화는 일 세대이지만 따로 또 같이라는 방식으로 수명을 계속 다른 뭐 연기도 하고 또 다른 앨범을 내기도 하고요. 이런 따로 또 같이라는 방식으로 수명을 연장을 이어가고 특, 특히 이제 이천사 년 칠 집 Brand New에서 삼, 사십 대 팬들을 확보해 나가면서 대중화에 성공한 아이돌 일 점 오 세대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보실 보이그룹은 지오디입니다. 음, 천구백구십구 년에 결성돼서 이천오 년까지 활동을 했는데요. 예, 오 인조 보이그룹입니다. 이어서 일 세대 아이돌 걸그룹들을 보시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그룹들이 예, 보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에스이에스, 그리고 핑-, 핑클, 그리고 베이비복스입니다. 대부분 걸그룹의 양대 산맥이라고 하면 이 에스이에스와 핑클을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하고요. 이 베이비복스는 좀 걸 크러쉬 느낌으로 조금 성격이 다른 예, 걸그룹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각 그룹들을 보겠습니다. 에스이에스는 이렇게 당시의 그룹들은 이렇게 줄임말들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세 멤버인 바다, 씨, 유진, 슈의 이 앞에 이니셜을 따서 에스이에스라고 그룹 이름이 펼쳐졌고요. 결정이 됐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핑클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결성이 됐는데요. 사 인조 걸그룹이었죠. 그래서 이 핑클이 Fine Killing Liberty라고 해서 자유를 억압하는 모든 것을 끝낸다 라는 아주 심오한 뜻이 있었, 있었습니다. 저도 몰랐네요. 그리고 이제 그러나 이 에스이에스와 핑클은 좀 순수한 여성의 이미지, 예, 그런 예, 예, 순, 순수한 여성의 이미지, 소녀들의 이미지로 예, 이렇게 이미지 메이킹을 했는데, 반면에 이 세 번째 베이비복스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걸 크러쉬 느낌으로 네, 당시 뭐, 뭐 앨범 낼 때 이상봉 선생님의 의상도 이렇게 해서 좀 다른 시크한 이미지를 구축을 한 베이비복스는 오 인조 여성 그룹으로, 걸그룹으로 네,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활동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특징에 대해서 보실 텐데요. 보이그룹과 걸그룹은 이 캐릭터 성장 컨셉으로 이미지를 바꿔가면서 그룹의 수명을 연장해가고 있습니다. 미-, 데뷔할 때는 십 대 미소년이었지만 이제 점점 활동 시기가 지나면서 네, 이제 성인으로 가면서 보이그룹 같은 경우는 미소년이었다가 전사로 갔다가 이제 성숙한 남성, 그리고 여성 같은 걸그룹 같은 경우는 발랄한 소녀, 청순한 소녀, 예, 성숙한 원숙미를 이런 컨셉을 계속 이제 바꿔가면서 수명을 연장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수명은 약 오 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제가 앞서서 그 활동 연도를 쭉 말씀드렸는데 대략 오 년 정도였고요. 수명이 매우 짧죠. 그래서 화려한 댄스와 귀여운 외모의 이미지로 특징이 되고 있고요. 대부분 다른 사람이 작곡한 곡을 받아서 립싱크하는 식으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아이돌 그룹 얘기하면 아, 라이브 실력이 부족한 가수라는 이미지가 좀 지배적이었고, 심지어는 이 그룹 내에는 잠재력 있는 보컬리스트가 있었음에도, 그래서 후에는 이제 솔로 가수로 데뷔한 네, 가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창력을 인정받기가 매우 어려웠던 것이 바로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안무 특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보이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원타임 같은 팀 같은 경우는 힙합 음악에 기보, 기반을 해서 의상들도 되게 통 넓은 바지라든지 더 위에 상의도 매우 큰 헐렁한 그런 의상을 많이 입었고요. 그리고 단순한 동작과 동작이 크고 파워풀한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그리고 뭐 popping이라든지 hustle, back down 춤 같은 기교적인 춤과 이 팔다리를 넓게 사용해서 이 무대를 이렇게 채우는, 뭐 이렇게 팔을 이렇게 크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기존 한국의 대중가요의 전통을 이어서 노래를 대표하는 이제 포인트 안무가 또 일 세대 그룹, 아이돌 그룹의 안무의 특징, 댄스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에이치오티가 캔디에서 뭐 망치춤이라든지 뭐 파워레이서 춤, 주사춤 이렇게 이름이 있는, 그래서 그 춤을 딱 보면 노래를 딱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포인트 안무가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걸그룹도 특징은 비슷합니다. 팔과 스텝을 넓게 사용을 하여서요, 공간 활용이 많은 이런 파워풀한 안무가 일 세대 아이돌 그룹의 안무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아이돌 그룹 안무의 특징은요, 전체적으로 동작이 큰, 동작이 큰 안무가 구사되었고요. 멤버 전원이 모두 같은 동작을 보여주는 구성입니다. 그래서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세 명에서 다섯 명이었기 때문에 뭐 다른 동작을 하기는 조금 어려웠고요. 그래서 멤버 전원이 같은 동작을 추고 또 재즈 댄스가 결합된 선을 중시하는 안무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테크노 댄스, 디스코, 트위스트 같은 복고, 복고 댄스가, 레트로 댄스가 가미된 퍼포먼스가 많았고요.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방송 규제가 엄격해서 노출이라든지 염색이라든지 또 귀걸이 등 특이하고 화려한 액세서리 착용이 불가해서 좀 소박한 네, 퍼포먼스가 보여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